오늘은 하악 대구치의 그런 단순 임플란트 식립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저희 이제 치과 직원의 어머니이신데요. 저희 치과를 위해서 항상 노력해주는 그런 저에게는 이제 고마운 그런 직원입니다. 어머니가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하러 오셨습니다. 처음 오신 거는 이제 그 40번 때 구치부 보철물이 탈락돼서 오래 쓰던 bone bridge가 탈락돼서 보게 되니까 뭐 양쪽에 다 구치부에 뼈 상태가 양호하지 않아서 저희가 상실된, 그러니까 4, 5번에는 크라운을 해드리고요. 40번대 오른쪽 아래에 있는 4, 5번에는 크라운을 해드리고 나머지 이제 나머지 이게 이제 5, 6번, 5, 6번 그리고 또 여기도 3, 4번이네요. 그 5, 6번에 두 개 더 임플란트를 저희가 식립해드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그 폭이 좀 좁았습니다. 폭이 좁았는데 그래도 그래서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한 후 이제 그 바깥쪽에 GBR을 해야 되는 그런 케이스이긴 했는데, 저희가 이제 선택한 치료 방법은 일단은 임플란트 식립하면서 뼈를 약간 이제 확장시킬 수 있게 하는 그런 술식을 저희가 사용하겠습니다. 약간 ridge expansion이라고 해서 이제 그 치조골을 약간 이제 넓히는 그런 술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좁은 그런 폭이 좁은 그 치조골에 이렇게 임플란트를 두 개 30번대 식립했고요. 그리고 20번대도, 40번대도 오른쪽 아래에도 이렇게 임플란트를 식립했습니다. 그래서 양호한 상태가 되셨고요. 그리고 몇 달 후에 저희가 이제 2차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특이한 건 이제 다른 쪽은 다 양호했는데 그 30번대 그 2번, 5번 쪽이 장기적으로 저희가 다시 한번 2차 수술을 할 때 치조골 주위에 약간은 이제 marginal bone loss가 와서 약간은 치조골 흡수가 와서 2차 수술을 할 때 그 주위에 뼈 이식을 추가적으로 이제 시행했습니다. 장기적 예후는 크게 뭐 문제 없을 그런 케이스고요. 예, 비교적 간단한 그런 술식으로 저희가 진행했습니다. 약간 이제 다른 케이스랑 틀린 거는 이제 폭이 좀 좁은 그런 경우에 그런 폭이 좁은 치조골을 약간 이제 넓히는 ridge expansion이라는 술식을 저희가 추가로 시행했다는 게 조금 이제 틀리겠습니다. 오늘 하악 대구치의 임플란트의 식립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